안녕하세요. 이유있는 리액션 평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오늘도 이제 역시나 한 명 빠진 상태로 일이 너무 많아서.
바쁜 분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저번 주에 봤던 게 TXT의 프로스트인데 생각보다 요청이 그게 엄청 많더라.
그렇죠?
그 0 곱하기 1은 맞지?
Love Song. 네.
그게 뭐 일본 버전에서 뭐 뮤직비디오가 우리가 보기에 딱 적합한 뭐가 나왔다고 하는데 고민 중이긴 합니다.
네, 나왔죠. 네.
왜냐면 일본 거라며. 일본 거는 저작권 이슈가 있어서 그게 해결이 되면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고민이 되기는 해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 그거 외적으로 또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에스파의
네. Savage.
Savage.
네.
Savage 뜻이 뭐지? 모르지?
Savage.
야만적인, 흉포한, 맹렬한, 싸나운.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노래도 굉장히 싸납게 나오겠다.
네네네.
노래는 100% 들어봤었는데 뮤비는 처음 보고 나는 그것만 기억나. Next 저 뭐지?
레벨.
Next Level 그것만 기억이 나고. 그래서 오늘은 에스파의 Savage. 이거 세계관 있지 않아?
독특한 세계관이 있다고 하시는데 저희가 이번에 한번 보고 구독자분들이 또 반응과 함께 세계관을 더 이렇게 파헤칠 수 있을 것인지.
어떤지
기존 멤버는 8명이라고 하더라고요.
많잖아 원래는. 그지. 가상의 멤버.
세계관.
실제 지금 눈에 보이는 건 4명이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저희 눈에 보이는 건 4명이 사는 건데 화면 속에 또 있다고 합니다.
그지. 아, 오케이.
네.
카리나랑 윈터, 지젤, 닝닝.
지젤 닝닝씨.
나는 오늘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아, 걸그룹은 오랜만에 보네.
기대된다.
끼리.
Savage.
아, 카리나.
뱀이 있네요.
Oh my gosh, don't you know I'm a savage?
야, 이게 되게 killing part래.
I'm a killer.
저 방금 멘트가.
널
아.
아직도 가리고 환각을 펼친 너 fella. We holla. 두렵지 않아 너 희주하라.
어.
그쵸.
아, 저게 가상의 그 모습인가?
이런 너리 fake. 준비가 안 된 무대로 몰아넣어 fake on me.
그쵸.
Got everybody 맘 같은 me. 수치를 느끼게 멘탈을 흔들어 놔. 싸늘한 관중 무너져 I 더는 못 참아 say no.
와우.
두고 봐 난 savage.
허허.
너의 dirty한 플레이 더는 두고 볼 수 없어.
윈터.
윈터, 윈터. 아, 노래 진짜 잘해요.
싶은 내 환각들이 점점 너를 구축할 이유가 돼.
어?
I'm a savage. 널 짓밟아줄게. Give me, give me now.
에이.
아, 이 노래였구나.
예.
나를 잡아 아니 난 더 savage.
네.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이제 내가 너를 잡아 now. I'm a savage. Give me, give me now. Give me, give me now. 너의 말이 보여 네 약점 알고
노래 진짜 독특하면서 좋다.
너무 이게 약간
Give me, give me now. 난 I 생각하니 말고 go
약간 나는 이런 사운드는 확실히 sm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sm 엔터테인먼트 걸그룹 보이그룹의 어떤 그 음악의 스타일이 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데 이런 느낌 아니야? 가사도 그렇고.
제가 듣기로 Next Level 때도 그렇고 에스파를 위해서 노래를 사왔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원래 어디서 갖고 온 그거 아니야?
네, 갖고 온 노래인데.
그것도 내용 봤어. 그 이수만 그때 회장님이 보고 아이디어가 번뜩여서 했다 그거 아니야?
네, 맞아요.
Next Level이?
완전 번뜩여서 하는데 그래서 그 사온 부분이랑 sm 느낌이 나는 부분이랑 딱딱 극명하게 느껴지는 게 있어요.
그래?
그 딱 sm 오
깜짝아. 깜짝아.
배로 돌리셨어. sm 스타일의 그 노래 느낌이 있어요, 딱.
아, 뭐라 해야 되지? sm 걸그룹 뭐 항상 다 탑을 이렇게 있잖아. 처음에 느꼈던 게 약간 FX.
FX, 아 FX.
또 약간 이제 이런 느낌의 또 어떤 비트나 멜로디 라인의 가사 느낌이나 그러니까 확실히 조금 가사가 독특한 부분이 좀 많은 것 같아.
그쵸. 무드가 있죠. 맞아요.
내가 느끼기로는.
가사. 그래서 가사가 확실히 세계관을 모르니까 좀 이해가 좀 안 되는 부분도 있죠.
SM 100% 세계관 아니야?
네, 그쵸.
그룹별로 100% 세계관 있고 이거는 우리 이거부터 보면 안 됐어, 근데 사실.
그렇긴 하죠.
서사도 많을 거고.
네, 맞아요.
우리가 지금 봐서 할 수 있는 얘기는 비주얼밖에 없어.
네, 맞아요.
지젤?
네, 맞아요.
어우.
뭐야.
카리나 진짜 예쁘다, 근데.
와.
닝닝?
이 rapping도 완전 달라요, 진짜.
이게 무슨 가상세계 세트냐? 위에다 입힌 거 아니야? 오드아이네.
오. <laughs>
야, 나와. 아, 야, 지금 풀근무네. 이게 지금 다른 멤버들인 건가?
그렇죠.
8명?
각자의 그 뭔가 자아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나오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 야, 씨. 예쁘신데? <laughs> 가상세계가?
어? 어? 이거 약간 세일러문?
야, 이게, 자, 한 뮤직비디오에 작품이 여러 개 들어가 있는 느낌이다.
그쵸. 오, 이거 분위기 또 다르네요, 여기는.
야, 저런 거 좋았다. 저런 거 좋아.
Gimme, gimme now, gimme, gimme
안무가 진짜 독특하다.
저 뒤에는 저 뭐야? 저 눈이냐? 아니지?
뭔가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같은데요?
뱀 눈 같아.
아, 뱀 눈.
어씨. 오, 좀 뭐야?
와, 뭐야 저거?
날개냐?
그런 것 같아.
끝까지 긴장을 놓칠 수 없구만. 근데 약간 좀 되게 구성이 <laughs> 특이하다.
그러니까 되게 특이하네.
처음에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는 댄스 뮤직비디오의 어떤 결, 갑자기 막 CG 막 나오는 것까지는 그래도 요즘 K-팝에서 많이 나오니까.
네.
근데 갑자기 2D가 <laughs> 나와서 이 결이 진짜 약간 하나의 세트를 했는데 확실히 이거는 알고 봐야 될 것 같아.
스토리나 이런 것들.
전혀 모르겠어. 사실 1도 모르겠어 지금.
예. 제가 살짝 조사한 바로는 이 블랙 맘바라는 악의 세력이 존재한다고 제가 들었어요.
악의 세력.
악의 세력이 존재한다. 그래서 아까 그 뱀이나 이런 게 그래서 계속 총을 쏘고. 저 처음에 이제 Next Level 처음 들었을 때 이게 무슨 내용이지? 왜 level up을 왜 하려고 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 캐릭터와의 교류를 막는 어떤 악의 세력이 있어요.
악의 세력이 그래. 씨, 복잡하다.
네, 그 세력을 잡기 위해서 예, 레벨업도 해야 되고 복수를 하러 가는 이런 느낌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레벨업을 해야 돼?
광야라는 게 SM 타운을 광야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아, 그 얘기 들었어.
예. 가상 공간 속에 이 세계를 약간 광야라고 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진짜. 근데 어렵네.
어렵죠, 살짝.
우리가 이걸 지금 단편으로 봐서 뭘 하기에는 굉장히 어렵네.
네.
근데 확실히 내용적인 거는 좀 알아가야 되고 좀 댓글에서 와야 되는 것도 있지만 예전에 뭐 그런 게 있었어.
네.
SM 뮤직비디오 보면은 이 카메라가 360도 도는 카메라. 우리 그 매트릭스 알지? 쫙 멈춰서 있고 싹 도는 거.
네.
그런 카메라가 이제 SM 뮤직비디오에서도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 뮤직비디오에서. 근데 그게 들은 바로도 그 카메라 자체도 SM 자체에 있었다.
아, 가지고 있었다.
그래서 그런 카트를 쓰게 되면은 쓸 수 있게 해줬다. 뭐 이런 얘기가 들었었어. 스텝 쪽에서. 그러니까 그런 게 어떤 느낌이었냐면 지금 아까 우리가 중간중간에 좀 놀랐던 말했던 거 있잖아.
네.
촬영적인 부분들. 그런 거에 대한 뭐랄까 공부라고 해야 되나? 계속 이게 개척을 해야 된다 했나?
네.
그거 되게 많이 들어가는 거야. 뮤직비디오 안에서 흔하게 뭐 우리가 봐는 뭐 지미집으로 이렇게 막 찍는 화려한 무빙은 당연히 있지만 약간 야마 있는 컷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이건 진짜 간지난다. 이런 카트들이 한 포인트씩 막 나오거든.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촬영 우리 제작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씨 저거 어떻게 했지? 그러니까 이런 포인트들이 있어. 근데 그런 것들이 이번 에스파 뮤비에도 녹여놓은 거 보면은 역시 SM은 아직도 SM이다.
촬영적으로도 이렇게 배울 게 되게 많고.
많고 시도도 많이 하는 것 같고 찍는 입장에서는 되게 어렵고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거야. 우리야 뭐 이렇게 그냥 보고 1초 만에 끝나서 와 이러고 끝나는 거지만 그들은 이제 그 고민이 있는 거지. 그러면 이게 지금 8명이 멤버인데 맞지?
네.
가상 멤버 포함해서 총 8명인 거야.
네네. 네.
서로의 복제가 아니라
복제가 아니라 에고라 그랬나? 자아죠. 자아가 가상세계에서 자연스럽게 생성되는 이런 세계에 살고 있는 분들.
AI처럼 인격을 갖고 있고.
저희랑 다른 삶을 살고 그쵸.
오케이.
그런 분들이시기 때문에 저희가 함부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것도 나오긴 하겠다. 나중에 실사의 4명의 멤버를 제외한 그 4명만이 나오는 뮤비도 나오겠네.
그렇겠죠. 아까 2D의 이런 네.
영역에서 오히려 약간 좀 서포트해지는 느낌 좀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죠.
반대 개념으로.
네. 세상 세계가 바뀌어가지고 가상 세계가 현실이 되고.
그지. 거기서 봤을 때 우리가 가상이잖아.
네, 그렇죠.
이쪽에서 봤을 때 이쪽이 가상이고.
그렇죠, 그렇죠.
그런 연결점에 대한 스토리나 재밌는 요소들을 풀 수 있는 게 많잖아. 그 세계 자체가.
네.
그런 소스가 되게 많이 나오겠다.
그리고 그걸 구현해내는 이런 세트나 촬영 방식이나 이런 게 되게 기대가 많이 되네요.
우리 근데 봤을 때 아까 그 세트 봤을 때도 와 저거 뭐지? 뭐 당연히 합성인가 CG인가 이런 게 있었는데 확실한 건 모르겠지만 느낌상 막 이게 가상 세계고 하다 보니까 일부러 그 어떤 가상이나 이런 걸 표현하기 위해서 스크린으로 해서 표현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했어. 그러니까 합성이라는 걸 안 하고 우리가 이제 스크린 안에서의 그 가상이라고 봤을 때 뒤에 배경도 뭔가 그런 스크린들을 고해상도로 돌려서 뭔가 같이 뭐 한 거지 않을까?
네.
하여튼 자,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에스파 세비지?
네네. Savage.
Savage를 받고 또 추천해 주실 만한 K-팝 뮤직비디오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많이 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이유있는 리액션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